<laughs> Make a wish?
Very good.
잠겼어. 개 쫓듯이 나를 내쫓아가지고.
This is the best. This is good one.
Why best?
Why is the sea? Sea.
아, C? C is best?
Sea is the better.
지금은 5시 반인데요. 오. 개. 아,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개가 너무 무서워. 와, 안개 낀 거 봐. 겐지스강에 안개가 잔뜩 꼈네요. 와, 멋있다. 아까 개들이 제가 문 열고 나오니까 계단에 저를 보고 올라와가지고 Good morning.
Going the boat?
No. 그 에어비앤비에서 예약을 했는데 일출도 보고 보트도 타고 요가도 하고 뭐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자세히는 안 봤는데 어머, 여기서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네. 아무튼 안개가 껴갖고 또 무섭네. 개들이 나를 보면 따라온단 말이야. 내가 개들한테 먹히는 뭔가 있나 봐. 다신 요가 수업을 하지 않겠다. 모든 활동은 8시 이후에 하겠다. 너무 무서운 거. 얼마나 남았냐면 반 왔네. 반만 더 가면 돼. 6분 거리인데 이렇게 무섭냐? No boat? No boat. <laughs> 여기 또 보트 투어가 유명하니까. 다 왔다. 약속 장소 다 왔는데, 네, 다 왔어요. 여긴 좀 사람들이 많네. 여러분, 제가 오늘 바지를 거꾸로 입었어요. 구멍 난 게 무릎 뒤로 가야 되는데 뭐 티 안 나겠지 뭐. 아, 바지를 거꾸로 입고 왔어. 진짜 어두운 데 입어가지고. 무슨 카페로 오라고 해가지고 근처에 쉬리 카페인가? 뭐 이런 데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짜이 한 잔씩 해주시나 봐. Thank you. 오. 현지 가이드를 따라가고 있고요. 가면서 이런 거 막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보트 타고 그 다음에 요가 클래스까지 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조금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네. 여기 진짜 목욕하고 계시고 보트 타러 가는 곳.
So if you like, you can buy also 10 rupees.
소원을 빌어서 나중에 떠나보낸대요. 그래서 샀어요. <laughs>
गलती है
저희 짜이 한잔 하러 왔고요. 일출을 보면 멋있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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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laughs> 오, thank you. So we can do yoga today?
Yeah, on the roof.
Ah, on the roof.
Yeah, on the roof you can see the river also.
Ah, okay, okay, okay. Okay, okay.
Because you book because of that, you know.
Yeah, it's yoga.
Yeah.
Thank you very much.
야, welcome. 원래 여기가 일출이 진짜 멋있대요. 또 날씨 요정이니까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여러분, 이거 배경지 아니에요. 여기가 다 겐지스 강이고 여기가 원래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원래 계획은 보트 위에서 요가를 하는 거였거든요. 보시다시피 보트 위는 안 될 것 같고 여기 건물 rooftop에서 오늘 요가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날씨를 또 언제 보겠냐며. 난 normally한 포기 날씨. Make a wish? Make a wish?
You put it down, Onji.
아, people down?
Yeah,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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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Can I
오, 한 번에 했어. 오.
hold like this?
오케이, 오케이.
Because there is a windy. No.
오케이. Make a wish, make a wish.
Yes.
와, 와, 와. 너무 짧아, 다리가. 오.
They are very pretty.
오.
Very good.
오, 생각보다 무거워.
Yes, it's heavy, na? Go.
You want to try?
Yeah, she want to with you actually. Aaja idhar aaja.
아, 오.
Very nice.
Very nice.
Uh-huh.
오.
And you know, where we can have breakfast with black coffee.
가이드 사장님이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옥상에서 요가를 할 거고요. 혼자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 안 하시네. 오늘 요가 fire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한 8시도 안 된 것 같은데 오늘 와, 스케줄 너무 빡시네요. 습습 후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first of all, we are going to chant Om 3 times, okay?
오케이.
Breathe out. Cobra. Trying to open your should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요가를 하고 나왔는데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잘한다고 칭찬받았어요. 1대1 지도 받아가지고요. 보트 투어 같이 하신 분은 여기서 묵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게스트들은 바로 예약하실 수 있고, 저는 에어비앤비로 했는데 친절하시고 요가도 되게 잘 가르쳐 주셔서 광고는 아닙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아쉬웠는데 요가 fire 후에 카레 맛있는 곳. 오늘의 계획은 끝났어요. 지금 10시도 안 됐는데 오늘 할 일 끝. 저는 하루에 뭐 여러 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카레 먹고 쉬면 돼요. <laughs> 어제 저 겐지스 강에 죽치고 앉아서 멍 때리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근데 이거 난이 아니야. 자꾸 짜파치를 주시네. 그래도 맛있다.
Do you have curry? Curry? Do you have?
Curry means
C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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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rry powder?
curry powder.
Do you have? 사바 맛있나? Okay, how much is this?
20.
20, 오케이. 카레도 사고 물도 샀어. 아, 국수도 먹고 밤이 돼버렸네. 안돼, 시끄러워라. 저는 이제 숙소 가서 오늘은 또 이렇게 진짜. 아, 너무 잉여처럼 너무 좋네. 여기 한국 식당들이 몇 개가 있어요. 3개인가? 있어요. 4개인가? 아, 오래 있기 좋네. 이제 제가 한국 한 달 살기 할 때도 그렇고 사람이 그리운 게 아니라 한국 음식이 진짜 많이 그립더라고요. 지금 매일 먹고 있어. 왜냐면은 필리핀은 가격이 좀 비쌌는데 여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 그래서 너무 좋네. 씻고, 아, 제가 말 안 했나? 원래 여기 찬물이 안 아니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 온수, 냉수 그게 반대로 돼 있어요. 저는 왼쪽만 들고 계속 뜨거운 물이 안 나온다 해서 제가 찬물로 씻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알고 보니 오른쪽에서 뜨거운 물이 콸콸 나오고 있었어요. 웜 샤워가 가능하다는 말. 애들이 다 이렇게 자더라고.
De lo que nosotros le cobramos a la gente, claro, nosotros le tenemos que sumar, claro,
Todo incluido lo que nosotros ponemos, ¿vale?
a las personas locales.
예쁜 거.
Nunca ir a una oficina.
3시 35분인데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머리 감고 오늘 보트 투어 다시 도전해보려고요. 저녁 보트 투어로. 오늘 소 많이 만나네. 가까이 가면 무서우니까 천천히 가야 돼요. 뭐 움직이는 소는 또 처음 보네. 오늘 보트 카페 투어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잠겼어. 오늘 쉬는 건가? 가트에도 한번 나가봐야겠네. 오늘 나 월요일에 온다 했는데, 아, 오늘 월요일이 아닌가? 오늘 월요일이잖아. 월요일에 온다고 한 것 같은데 문이 닫혀 있어요. 이 가트의 보트 정류장에 한번 가보려고요. 나는 보트 투어랑 인연이 아닌가 봐. 무슨 행사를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안 하나 봐, 보트 투어를. 저의 추측입니다. 아무 가트에 앉아 있는데요. 오늘 보트 투어 못 할 것 같아요. 오늘 안 하나 봐요. 그래서 내일은 진짜 아침에 가서 예약을 해놔야 되겠어. 나는 언제쯤 배를 탈 수 있을까? 그렇습니다. 오늘 또 <laughs> 이렇게 잉여처럼 지나가네. 지금 또 4시 반인데. 제가 보는 풍경은 요렇습니다. 아까 저기 서 있다가 청소하는 분한테 쫓겨났어요. 에! 이러면서 나가라 그랬어. <laughs> 개 쫓듯이 나를 내쫓아가지고. <laughs> 가트가 많아서 그냥 아무 때나 앉아있으면 돼요. 다들 여기 앉아있네요. 여기 있으면 또 목걸이 사라 이런 분들 많이 오시는데요. 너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중요한 건 눈빛. 경계의 눈빛도 안 되고 호기심의 눈빛도 안 되고 약간 여기서 진짜 한 3년은 살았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나는 아무런 감정도 없다.
그런 눈빛으로 있으면은 안 건들더라고요, 잘. 쟤는 관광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것이 나의 안전여행의 팁이다. 데이트하는 분들도 되게 많네요. 데이트하는 젊은이들. 그리고 막 사진 찍는 분들도 많고 뭐 되게 다양한 사람이 많아서 재밌네요. 여기는 원숭이들도 있고 졸기. 인사해 주셨어. <laughs> Yeah, good.
I'm good. Good. Yoga good.
Yoga good.
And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I'm tired.
I know, I know.
So I slept until 3 p.m. <laughs> Any festival in there today? No?
No, just ceremony in the night time here.
Just ceremony. What do you know what time?
6:15.
6:15?
Yes, here and there, two place.
Okay. Here.
You know, see the puja before?
Okay. No.
Very nice. You should.
Really? Okay, okay.
Yeah.
Every day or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Ah, okay, okay.
Very big.
Thank you. See you again.
See you.
Namaste. Be careful. Namaste. 200.
Okay, 400 last.
야, 200.
Okay, take.
300. 300.
Okay, take. But this is the good one. Do, re, mi, fa, sol, la, si, do. This is the best. This is good one.
Why best?
Why is the C? C.
C? C is best?
C is the better. Yeah, C is the better.
아, okay. Another C. Let me see another C.
I give another one. This C.
아, I think this color is better.
This is best one. Take this one better. Okay.
선제대 보트를 찾아가지고 지금 나간다길래 갑자기 조인했어요. 두 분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 재밌겠다. 바라나시 건너편에 왔는데 여기 되게 설명을 한국말로 잘해주시네요.
겐지스강이 이렇게 흘려 내려오면서 이 도시의 구조가 있잖아. 이게 그 모든 도시에서 겐지스강 물이
오, 예쁘긴 하네. Pretty pretty. 귀국편이 취소됐다고. 그리고 나 지금 한국 어떻게 가야 될지 지금.
Come. With music. Final video. Okay. Final. 1 minute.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바.